상담하실 때 환자분들이 내가 원하는 쌍꺼풀은 어떤 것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, 그 내용을 좀 설명드릴게요. 그럼 생각해 보시고 나중에 상담하실 때 그렇게 본인의 원하는 바를 얘기해 보세요. 그러면 전문의 선생님이 상담하면서 판단하기가 쉽고, 그리고 또 환자분한테 이해시켜 드리기도 쉬우니까요. 그냥 원장님이 알아서 예쁘게 해주세요. 그것은 굉장히 비과학적이에요. 그런 얘기 하지 마시고, 일단 쌍꺼풀이 높은 게 좋은지 낮은 게 좋은지, 자연스러운 게 좋다는 말은요, 그것도 역시 비과학적이에요. 자연스럽다는 느낌은 사람마다 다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쌍꺼풀이 조금 높은 게 좋아요, 낮은 게 좋아요, 이걸 표현하시는 게 좋고요. 두 번째로는요, 눈동자의 노출을 얘기하세요. 난 지금 약간 졸려 보이는데 난 졸려 보이지 않고 눈동자가 좀 더 커 보이는 것을 원합니다. 이렇게 하면 쌍꺼풀의 높이라든가 눈동자의 노출이 벌써 해결됐죠. 그 다음 inline, outline, in-out line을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사실은 그것은 원하는 쌍꺼풀 높이를 만들어 보고 그 라인이 자연스럽게 생기는 쪽이 in인지 아웃인지를 판단받으시면 더 좋아요. 굳이 나는 in-out을 원한다, 나는 아웃을 원한다, 나는 in을 원한다 이렇게 얘기하지 마시고, 나는 나한테 어울리는 쌍꺼풀을 한번 만들어 보시고 난 높은 게 어울리는지 낮은 게 어울리는지, 아니면 그 높이를 이렇게 3등분해서 이 세 가지의 종류의 높이를 보여드릴 수가 있어요. 그 중에서 보시고 선택하시든지요. 또 하나는 앞쪽에 몽고주름하고 뒤트임을 얘기할 때 눈의 폭을 한번 얘기해 주세요. 난 눈의 폭이 작다고 생각하는지. 마지막으로 하나는 눈동자의 밑방향, 아랫방향의 노출, 그건 또 밑트임하고 관련이 되겠죠. 그런 것들을 표현해 주시면 상담이 굉장히 과학적이고 환자분도 그 설명을 들어보시면서 이야기가 훨씬 더 쉽죠. 그래서 원하는 쌍꺼풀을, 내가 원하는 쌍꺼풀을 상담 시에 표현하는 것은 그런 내용을 표현해 주시면 돼요. 감사합니다.